안녕하세요. 히즈베스마 준서입니다. 자, 오늘은 저 혼자 하는데 오늘은 한번 그냥 해보겠습니다. 과연 최고 기록을 찍을 수 있을지. 아니, 최고 기록 못 찍을 것 같고 일단 유령 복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안 해가지고 부진으로 인하여 벌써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봐봐. 그래야 좀 해야 돼. 근데 원래 복서로 엄청 잘했었는데 다른 캐릭터도 좀 하다 보니까 최고 기록 찍더라고. 그래서 조금씩 무한의 계단 영상 찍을 때만 하고 있지. 계속 나는 볼사즈하고 야구만 보고 그러기든가. 아, 안돼. 오늘은 5분 순삭으로 가보겠습니다. 과연 그때까지 한 200은 넘을 수 있을지. 내가 좀 빠르긴 한데 빠르면 좀 그렇고. 내가 200을 달성할 수 있을지 5분 안에. 챌린지에. 아! 아! 왜요? 이건 얘가 잘못한 거고. 근데 그 대신 빨리 떨어지면 빨리 가야 되는데 이유가 시간을 많이 쓰면 안 되니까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계속 떨어지고 있어. 그 와중에. 계속 타이밍 맞추고 있는데 남 탓 안 하고 200점 찍기 도전. 오케이, 일단 100 넘었고. 부활 안 쓰고 성공하기 챌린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이 느낌으로 300 가보자. 300 할 수 있나? 300 못 갈 것 같은데. 300 못 갈 것 같아. 오케이, 300 넘었고. 아이. 아, 많이 갔어요. 그래도 미션 성공인데 대박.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와, 이게 5분 순삭으로 가볼게요. 이거는 엘리베이터도 좀 타보면서 조금 최고기록도 찍고 싶은데 엘리베이터 타고 계속 최고기를 찍으니까 내가 잘하는 것 같아. 윤서는 엘리베이터 타가지고 계속 400으로 갔는데 민서 최고 기록이 729인데 그것도 내가 도와준 거고. 게다가 엘리베이터도 안 탔어. 그때는 너무 잘했던 거지. 아이, 어렵네요. 캐릭터 바꿔볼까? 또 다른 유령 시리즈 없나? 유령 시리즈 또 없어요? 없으면 그대로 할까? 유령 복서 해봅시다. 근데 이거 펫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책가방. 잠깐만요. 코인이 많기 때문에 일단 사봅시다. 뭐, 용, 윤, 강아지. 아, 많이 없구나. 꽃, 고릴라, 달팽이, 앵무새, 참치. 나, 이거, 이제 더 좋은 거 없으면 참치해야 되겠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돌아왔다. 아, 참치해야 되겠다, 참치. 오케이, 여기 참치. 하고, 오케이. 참치 해보자. 이거 참치 뭐야? 아! 참치야, 나 갈게. 야, 참치 맛있겠다. 참치 맛있겠다. 참치와 같이 계단 오르기. 참치야, 너 떨어지면 안 된다. 근데 왜 이렇게 잘 따라오는 거야? 펫이 더 잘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람이 지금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일? 그러면 결국은 사람은 동물보다 머리가 나쁘다. 동물이 사람보다 똑똑하다. 라는 뜻이죠. 그 와중에 200 돌파. 너무 좋고요. 요즘에는 한 100밖에 못 갔는데 평균. 자, 한 번 더 하고 저는 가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딸딸랑 그러면 안녕!